안녕하세요. 생각하는 진돗개입니다. 자, 오늘 점심시간에 녀석들 데리고 산에 오릅니다. 지금 시간이 이제 12시 반이 좀 넘어갑니다. 이제. 자, 올라가자. 운동하자. 오늘 날씨가 많이 포근하다. 떠나 조금 덥네요. 움직이기에. 자, 쭉 올라가 보자. 며칠 날씨가 조금 이제 추웠다고 하면은 추웠던 며칠 동안 오늘은 조금 풀린 것 같습니다, 날씨가. 자, 일로 와보자. 산에 올라가 보자. 오늘 좀 힘들지만 산에 올라가 보자. 자, 앞으로 가자. 산이 가자. 이쪽으로 오세요. 역시나 뭐 파헤친 자국들 누군지 아시겠죠? 데이지입니다, 데이지. 얘는 아포탈렌도 바닥에 던져놓고 올라가자. 올라가보자. 자, 올라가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자, 산 중턱에 왔습니다. 이런 이제 바위, 돌, 요런 이제 밑에 모서리나 어떤 짐승들이 충분히 있을 수 있죠.
가보자. 뭐 뱀도 있을 수 있습니다. 아, 우리 진짜 한 1년 넘어 올라온 것 같습니다. 힘드네요. 너무 편하게 살았습니다. 너무 편하게 살았어요. 쓰레기가 완전히 막 개판이네. 찬이는 지금 혼자 또 어딘가 또 빠졌습니다. 다음에 강이가 제 옆에서 이제 같이 다니고 있습니다. 이제 겨울산으로 바뀌는데 힘드네요. 올라오기가. 찬이 요 밑에 있는 것 같은데. 찬이 덥지? 우리 저기 돼지 목욕탕 가서 물 좀 축이자. 목 좀 축이고 다시 또 운동하자. 올라오면은 뭔가 있을 줄 알았더만 <laughs> 없습니다. 조금 쉬어다 가자. 천천히 가자.
산에서 내려가고 있는데 녀석들 행동이 아빠 내리막 천천히 내려오세요 하고 옆을 같이 걸어주네요. 원래 같았으면 쭉 빠졌을 텐데 내리막 내려가면서 아이들이 천천히 옆에서 동행을 해줍니다. 저만의 생각인가요? 자, 천천히 내려오세요. 천천히 가자. 미끄럽다. 아, 가자. 산이 보십시오. 천천히 가라 그럽니다. 자, 내려가자. 아, 아빠 천천히 갈게. 그럼 가자. 산이 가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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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가자. 옳지, 옳지, 가자. 앞에서 막아주네요. 넘어지는 척을 했더니. 가자, 산아 일로 와. 좁은 길이 지가 옆으로 가고. 이게 바로 생각하는 진돗개입니다. 산아, 그 뭐가 있으면 내려가봐. 아빠 일로 내려갈게. 네, 다 내려왔습니다.
산에 갔다가 내려왔습니다. 아이들하고 잠시 쉬었다가 견사로 가려고 합니다. 오늘 많이 덥네요. 등지고 같이 있는 거 보면은 참 친구 같습니다. <laughs> 네, 이런 게 반려견 아니겠어요? 애랑 같이 앉아가지고 쉬었다가 낭만적이지 않습니까? 우리 분위기를 아는 친구들. <laughs> 아미 이제 내려가서 밥 먹을까? 응? <laughs> 깡아, 아유 간지럽다 새끼야. 깡이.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좀 쉬었다 가자. 이제 밥 먹으러 가자. 옳지, 옳지, 옳지. 앉아 좀 쉬어. 내려가면 또 견사 안에 들어갈 건데 충분히 놀다 가자. 어? 아빠 오늘 시간 많아요. 오늘 날이 많이 풀린다 이랬는데 진짜 많이 풀렸습니다. 오늘 뭐 좀 한 겹 두 겹 해가지고 뭐 이렇게 입고 올라왔는데, 아, 산에 오르는데 많이 덥네요. 체력도 많이 소진됐고 아마 아이들도 내려가서 이제 견사에 가서 이제 들어가면은 밥하고도 잘 먹을 겁니다. 강이는 아빠 옆에 딱 앉아가지고 같이 쉬고 있습니다. 한 5분만 더 있다 갈까? 한 바퀴 더 돌고 와. 찬이는 수색조. 찬이, 다미 출동. <laughs> 찬아 일로 와봐. 찬아 일로 와봐. 옳지, 옳지 찬이, 옳지. 몸이 탄탄합니다. 역시 개들은 가을 겨울 다 참 이쁩니다. 보면.
찬아, 찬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빠 만져보자. 아빠 만져보자. 일로 와보세요. 옳지. 강이랑 찬이가 원래 법구인데 강이는 조금씩 귀가 조금 서가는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완전히 뭐 위로 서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 토종개 모습처럼 귀가 앞으로 살짝 숙여지면서 이제 서는 것 같네요. 근데 찬이는 완전히 법구입니다. 법구. 예전 진돗개 뭐 법구도 있었다 하는데 요즘 전람회 보면은 이제 귀작업에서 귀를 다 세워서 이렇게 모양새를 만들어서 이렇게 나오는 것 같네요. 법구도 진돗개 하나라 생각하고, 오히려 저는 예전에 법구가 오히려 성품이나 기질이 강한 아이들이 있었다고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강이 찬이가 법구라고 해서 뭐 어릴 적 귀작업을 굳이 하지 않았습니다. 뭐 법구도 법구 나름대로 매력이 있으니까 저는 이제 자연스럽게 쓰면 쓰고 안 쓰면은 안 쓰고, 제가 뭐 전람회 나갈 것도 아니고 나중에 추후에 이제 이번에 별이 자견이나 나온다면은 제가 뭐 거둘 수 있으면 이제 한 녀석 걷어서 시간이 된다면 한번 제 나름대로 한번 어깨 너머로 훈련도 한번 해보고 출전 할 수 있으면 전람회도 한번 나가서 제가 이렇게 추구하는 진도 방향이 어떤 평가를 받는지 뭐 한번 또 궁금하기도 합니다. 이쁩니다. 찬아, 이제 밥 먹으러 갈까? 담아 밥 먹으러 갈까? 이제 슬슬 내려가 보자.